나를 비춰주는 친구 전구. 작은 전구에서 쏟아져 나오는 빛은 내 온몸을 비추고 있는데 정작 내 주위에서 나를 알아주는 사람은 하나도 없다는 것을 알았다. 나의 외로움을 고요하게 묵묵히 빛으로 감싸주는 전구 하나가 내가 지금 유일하게 믿고 의지하는 친구인 셈이다. 하지만 외로움이 항상 부정적인 것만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다. 알베르 카뮈의 소설 낯선 사람을 통해 외로움도 가끔은 스스로를 알아가는 과정에서 필요한 부분임을 깨달았다. 이 소설의 주인공인 메르소는 사회의 관습과 규칙으로부터 독립적으로 삶을 살아가며 그의 존재의 외로움을 깊이 이해하게 된다. 메르소는 모든 것이 의미 없음에도 불구하고 삶을 즐기고 자신의 고독을 포용하면서 외로움이 우리 자신을 이해하고 사랑하며 성장하는 계기가 될 수 있음을 보여준다. 이러한 경험을 소피아 코폴라가 감독한 이천삼 년의 영화, 영화 로스트 인 트랜스레이션에서도 찾아볼 수 있다. 이 영화는 미국 배우인 밥 역할의 빌 머레이와 젊은 아내 샬롯 역의 스칼렛 요한슨이 도쿄라는 낯선 도시에서 만나 서로의 외로움을 나누는 이야기를 그린다. 밥은 가족과 멀리 떨어진 도쿄에서 광고 촬영을 위해 머무르는 중이다. 샬롯은 남편이 일로 바쁜 틈을 타 혼자 외로움을 느끼며 도시를 떠돌고 있다. 두 사람은 호텔에서 우연히 마주치게 되고 그들은 서로의 외로움과 공허함을 공유하면서 점점 가까워진다. 이렇게 외로움과 공허함이 어우러진 도쿄의 밤속에서 밥과 샬롯은 서로의 삶, 꿈, 희망에 대해 깊이 이야기하게 된다. 그 과정에서 그들은 자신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힌트를 얻게 된다. 이 영화의 주인공들은 잠시의 순간이지만 그들의 삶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고 외롭다는 것이 항상 부정적인 것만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해준다. 그렇다면 외로움과 절망을 극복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카뮈가 말했듯이 인간은 희망을 가지고 그 어떤 것도 이겨낼 수 있다. 이 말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그 희망을 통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음을 상기시켜준다. 외로움과 절망을 느낄 때 우리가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은 바로 이 희망이다. 이 희망이라는 빛이 나를 비추는 작은 전구처럼 우리의 마음속을 밝혀보자. 언제나 그 빛을 떠올리며 우리의 삶이 얼마나 의미 있고 소중한지를 기억하자. 그리고 이제 그 빛이 우리의 내일을 더욱 밝게 빛낼 것이라는 믿음으로 새로운 하루를 맞아보자.